어떻게 살아야 잘 사는 인생일까? 과연 성공한 인생은 무엇일까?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것에 대해서 사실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잘 사는 인생이 무엇인지 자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은 인생 매뉴얼이죠. 사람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어떻게 살아야 잘 사는 것인지를 마치 인생 사용 설명서처럼 오늘 우리에게 주신 것이 성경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우리가 잘 알면 성공하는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얼마 전 한 유명 개그맨이었던 사람이 인터뷰를 했는데 이 사람이 교통사고를, 교통사고를 당하고 나서 사경을 헤매는 생사의 기로에서 자기의 인생을 바라보니까 자기가 이제껏 자기 인생을 자기 의지대로 살았던 적은 고삼 수험생 때 말고는 다 다른 사람들에 이끌려서 그렇게 살았던 자기 인생인 것을 깨닫고 후회하면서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나 고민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사람한테 끌려 다녔는데 또 사람한테 그 인생의 해답에 관하여 물을 수 없으니 책을 읽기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삼천 권을 읽었답니다. 그 삼천 권을 읽으면서 그 책 안에서 사업 아이템을 얻어 현재 연 매출 십억을 달성한 요식업 대표가 되었고 강연자로 또 작가로 활동하고 있다는 인터뷰를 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쓴 책에도 성공의 답이 있는데 사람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쓰신 책에 어찌 오늘 우리의 인생의 답이 없겠습니까? 우리가 성경을 단순히 재미로 읽거나 아니면 의무나 책임감으로 읽는 것이 아니라 이 성경에 내 인생에 대한 분명한 답이 있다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그 성경을 읽는다면 저는 누구라도 그 성경 안에서 내가 원하는 인생의 답을 찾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 우리가 읽은 로마서는 사도 바울의 자전적 편지와 같은 책입니다. 세 번째 선교 여행 마지막 막바지에 이르렀을 에이디 오십칠 년 겨울에 세 번째 방문 중이었던 고린도에 머물면서 삼 개월간 그 고린도에서 로마 교인들에게 쓴 편지가 로마서인데, 보통 오늘 우리는 로마서를 복음서, 복음의 관점에서 읽는데 저는 좀 다르게 한번 읽어봤어요. 이 로마서는 고린도 로마 교회 교인들에게 그리스도인의 인생은 무엇인가에 관하여 바울 자신의 인생을 골격으로 거기에 복음의 옷을 입혀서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어떤 삶이 가장 잘 사는 인생인지, 무엇이 성공하는 인생인지를 일러주기 위하여 쓴 편지로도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에는 인생에 대한 해답이, 그리스도인의 인생이 담겨 있는 책이라고 볼 수가 있죠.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죄에 빠져 하나님의 창조와 상관없이 하나님을 대적하며 불행하게 살다가 그 인생의 불행을 율법으로 해결해 보려고 애를 썼으나 결국 실패했고, 십자가에서 그 해답을 얻어 모든 죄와 사망과 저주에서 자유케 되는 구원을 받은 그리스도인은 이제 더 이상 육신으로 살지 않고 성령으로 사는 자가 되어 먼저는 골육지친을 전도하는 자로, 이제는 자신의 모든 삶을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영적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면서 마지막 십오 장에 결국 오늘 그리스도인의 인생은 선교하는 삶으로, 전도하는 삶으로 귀결되어야 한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바울은 로마 교인들에게 이렇게 자신의 계획을 밝힙니다. 너희에게 들렸다가 서바나로 가리라. 당시 땅끝이라고 모든 사람이 믿었던 스페인, 그 스페인을 선교하는 것을 마지막으로 내 인생을 거기에서 끝낼 것이다 라고 하는 계획을 밝히는 거죠. 그렇게 밝히고 난 뒤에 마지막 십육 장에 스물여섯 명의 사람들에게 문안을 보냅니다. 그 스물여섯 명의 사람들은 자신의 선교적 삶을 살아갈 때 자기에게 도움을 주었던 사람들의 명단들입니다. 결국 인생의 마지막은 선교적 사명을 살아가다가 나의 이 선교적 사명의 삶을 도와주었던 사람들에게 마지막 감사의 인세, 인사를 보내고 그들과 이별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마지막 매듭이라는 거죠.
바울의 인생에서 많은 사람들이 있었을 것 아닙니까? 그의 인생 안에 꼭 스물여섯 명의 사람들만 있었던 것은 아닐 테지요. 그런데 그의 인생에서 가장 의미 있는 만남, 가장 가치 있는 만남이 무엇일까? 그는 자신의 선교적 삶을 위하여 도움을 주었던 스물여섯 명의 사람들의 이름을 남깁니다. 결국 인생은 관계인데 바울은 자신의 인생의 관계를 정확하게 기준을 세워서 내가 복음의 사명을 살아가는 일에 있어서 도움을 주었던 사람, 그 관계만이 의미 있는 관계요, 가치 있는 관계요, 소중한 관계라고 우리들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가장 잘 사는 인생, 가장 성공하는 인생은 무엇이겠습니까? 그리스도인들에게 그 삶은 복음을 전하는 삶으로 귀결되는 삶입니다. 가장 잘 산 그리스도인, 가장 성공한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을 산 그리스도인입니다. 내가 내 입술로 그리스도를 생명의 주로 전하는 증인으로 살 뿐만 아니라 나의 온 삶을 통하여 내 안에 생명이신 그리스도, 소망이신 그리스도, 능력이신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심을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하여 드러내는 그 삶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삶, 그 그리스도인이 가장 잘 산 그리스도인이고 가장 성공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성도의 삶은 그리스도를 전하는 인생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를 자랑하고 자기가 박수받는 그 인생에서 이제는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그리스도가 박수받게 하는 그리스도가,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으로 자기의 인생을 바꾼 사람이에요. 인생을 바꾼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자기가 자기의 인생을 바꾼 거예요. 이제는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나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자랑하며, 나의 영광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하여 내가 살겠다라고 자기의 인생을 바꾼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왜냐하면 나를 드러내는 영광보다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영광이 더 영광스럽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래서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고 했고, 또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고 했던 것입니다. 왜요? 그것이 세상 그 어떤 영광스러운 삶보다 더 영광스러운, 가장 영광스러운 삶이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깨달았기 때문에.
여러분, 사도 바울은 세상적으로만 보아도 정말 많은 영광이 되는 것들을 가졌던 사람이에요. 그는 다메섹에서 예수를 알기 전에, 만나기 전에 그 청년 바울의 삶은 세상적으로 보더라도 정말 영광스러운, 정말 자랑할 것들이 많았던 그런 삶을 살았던 사람이지만, 그는 그리스도의 영광을 본 이후에 그동안 자기가 가졌던 그 세상의 영광이 배설물에 불과한 것이다 라고 여기게 되었던 사람. 그는 복음 안에서 그리스도의 영광의 극치를 깨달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바울이 로마 교회에 뭐라고 말합니까? 이십구 절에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때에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을 가지고 갈 줄을 아노라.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를 전하는 그의 인생이 말할 수 없이 충만한, 아니 충분한 복된 삶이라는 것을 확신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내가 너희들에게 내가 받은, 내가 소유한, 내가 가진 이 충만한 복을 가지고 너희에게 간다. 그렇게 확신하며 말할 수 있었던 거죠. 오늘 서른네 명의 캄보디아 단기 선교팀이 캄보디아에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해서 이제 잠시 후에 출발합니다. 오늘 잠 기도하신 것처럼 서른네 명의 사람들은 모두가 다 자신의 귀중한 옥합을 이번 선교를 위해서 깨뜨렸던 사람들입니다. 일 년에 한 번밖에 없는 휴가 기간이지만 그 시간을 캄보디아 선교를 위하여 온전히 헌신했고, 일 년에 한 번 가족과 함께 즐겁게 지낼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지만 그것을 온 가족이 캄보디아 선교를 위하여 헌신하고, 시간의 옥합을 깨뜨리고 물질의 옥합을 깨뜨리고 퇴직금을 드리기도 하고 대출을 받기도 하고 자기 자신을 위해서 쓰려고 잘 간직해 두었던 그 보물 같은 물질들을 다 내놓았습니다. 건강의 옥합을 깨뜨린 분들도 많습니다. 육신적으로 보면 그 낯선 땅에서 그 땅끝에서 일주일 동안 하루 종일 쉬지 않고 사역을 한다는 것이 사실은 불가능한 일일 수도 있는 그런 건강, 건강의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들만이 아니라 보내는 우리 성도들도 자신의 소중한 옥합을 깨트려서 말할 수 없는 사랑의 후원을 해주셨고, 이제 오늘 출발하면 내일부터 성도들은 이 본당에 남아서 한 주간 또 소중한 기도의 옥합을 깨트릴 것입니다. 이번 선교는 인원도 두 배, 재정도 두 배, 후원도 두 배, 훈련도 두 배, 기도도 두 배. 하나님께서 준비하면서 베푸신 은혜도 두 배. 그리고 이 사역을 통해서 오늘 우리 교회가 얻을 복도 두 배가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이 복된 사역을 허락하신 것이 너무 감사해요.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은 이 복된 이 사역의 장에 우리가 참여할 수 있도록 우리 각 사람에게 성령 안에서 감동을 주신 것이 너무 감사해요. 오늘 사도 바울이 충만한 복을 가지고 내가 너희에게로 간다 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 교회도 캄보디아의 충만한 그리스도의 복을 가지고 오늘 캄보디아로 떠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인생에 한순간, 비록 짧은 한순간이지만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가장 복된 시간, 가장 귀한 시간, 가장 가치 있는 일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놀라운 복인 줄 믿습니다. 이 복을 기뻐하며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더 하나님 앞에서 잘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